어, 나는 왜 마실 거 없어?
어? 진모라고, 아 잠깐, 어, 토비 감독, 아 잠깐만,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되죠?
감독님이라 하세요.
토비 감독님.
아, 예. 반갑습니다. ryujehong 스트리머님.
아, <laughs> 스트리머 아니고 선수 스트리머라고 해주시고요.
네?
근데 감독이 되셔서 그런지 반말을 하면 안 되나요?
아, 네네. 아니, 뭐 편하게 하세요.
편하게 해도 되죠?
네네네.
아, 진모 요새 감독 되니까 조금 얼굴이 핀 것 같기도 하고.
얼굴은 원래 펴 있었고.
<laughs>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워요. 밥은 먹었고?
안 먹었는데?
나도 안 먹어가지고. 일단 밥이 있으니까. 근데 이 밥을 먹으려면은 우리가 게임을 해야 돼.
어?
많이 듣던 노래야. 하루인가?
하나, 둘, 셋.
아, 몰라.
땡!
<laughs> 근데 이, 이거 소떡소떡.
못 뺄 거야. 나 이거 들어봤는데? 오버워치 리그 영상 보면 이거 나오는데? 리장타워 아니야?
아니야. 약간 남미 쪽이었는데? 도라돈 일단 아닌 것 같고. 아, 눈반인가? <laughs> 약간 좀 신나.
아 잠깐 잠깐.
하나, 둘, 셋. 대답하실게요. 하나, 둘, 셋.
아 잠깐. 도라도로 할까?
그래?
어.
도라도.
네, 도라도예요.
아니, 약간 카스티요 이런 건가?
아 근데 몰라 나 진짜. 아니 이거 뭐예요?
도라도 땡! 일리오스.
아 맞네. 일, 네 말이 맞, 맞아. 일리오스.
다음.
아, 못 뺄지 우리가 정하면 되는 거예요?
아니, 이게
네네네네.
계란 빼.
계란째
<laughs> 아씨 어렵네.
음악을 안 들으니까.
이거예요?
어? 약간 네팔 느낌인데?
네팔로 가.
네팔 아니면 오아시스 약간 딱 그 느낌이었어.
하나, 둘, 셋.
오아시스?
오아시스. 네. 뭐 우리 맵을 몰랐네.
소단입니다.
큰일 났네 이거. 우리 한국 맵.
음식 골라주세요.
<laughs>
에이고요.
아니, 김 왜?
아, 나 김치 안 먹어.
아 오케이 오케이 김치. 아 너무 어려운데? 조금만 시, 생각할 시간 좀 더 주세요. 한 오 초만 더. 예.
아, 저희 근데 진짜 음악을 끄고 해가지고
예, 진짜 이거 아니 이거 보시는 분들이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진짜 게임 다, 다 그래요. 음악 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음악 들을 때는 딱 오버워치 리그 시청할 때 거기에 이제 처음에 음악이 나오잖아요.
오버워치.
그때뿐.
어, 나는 리그도 처음에 넘기는데?
<laughs> 우리는 우리는 그치.
한타부터.
다시 보기 할 때는.
어?
난 몰라. 네가 맞춰라. 나 이거 아예 모르겠는데?
육십육 번 국도인가?
리알토야? 육십육 번 국도야?
그런 것 같은데?
육십육 번 국도가 이런 노래 아닌 것 같은데? 이게 근데 모든 맵 다 아무튼 이렇게 돼 있는 거죠.
경쟁 돌아가는 모든 맵이에요. 네, 하나, 둘, 셋.
너가 말해줘.
몰라.
<laughs>
정답은 아이엠발디였습니다.
이게요? 아, 엠바이드 좀 더 웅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못 뺄래.
내가 볼 때 이거 식었어. 이거 뭐야 근데 버섯 몰라 이거 빼.
앞에 너무 안...
대창덮밥.
어?
이 노래는 알아. 많이 들었어.
야, 롤리.
어.
<laughs> 이건 눈반이지. 이거는 눈반이요.
어, 예.
정답입니다. <laughs>
아, 이거밖에 몰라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얄롤리밖에 몰라. 우리도 눈반이 좋아했으니까.
어? 어, 약간 좀 남미 쪽인데? 도라도인가?
도라도 맞는데?
하나, 둘, 셋.
도라도.
도라도.
네, 맞습니다.
어, 나이스.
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.
벌써 마지막이에요?
어, 우리 좀 많이 남겼는데?
어.
<laughs>
십 초 쫙 뽑아.
어? 어, 아닌데? 아, 이게 리장타워다!
리장, 이게 리장타워 맞아.
이게 리장타워다.
네, 리장타워에 바로.
하나, 둘, 셋.
리장타워.
리장타워.
네, 맞습니다.
아, 오케이, 다섯 개면은 뭐 괜찮네. 방금도 나는 아카로.
갈게요. 하나, 둘.
나이스.
정답. 그럼 저 이제 인물 퀴즈 오 초 드릴 겁니다. 아, 삼 초 드리겠습니다.
인물 퀴즈.
어, 오 초라고 하셨는데.
네, 오 초예요.
삼 점 오 초 드릴게요. 삼 점 오 초.
삼 점 오 초 확인. 하!
하나, 둘, 셋. 땡!
엠엠에이! 아, 말했어요!
엠엠에이! 아이, 맞잖아!
아예, 삼 점 오, 아니, 삼 점 오 초라고 했어요.
하나, 둘, 셋이 빠르잖아요. 삼 점 오 초라 그랬잖아.
비디오판도 해야 돼, 진짜.
오케이, 연습 게임 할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난 진짜.
하나, 둘, 셋.
아카로스님.
맞췄네. 나이스.
하나 고르시죠.
저, 저, 그, 저거 뭐지?
먹물?
오징어, 네, 김밥? 네, 이거 할게요.
우리 틀리면 이거 다시 빼면 돼.
그렇긴 해.
아.
<laughs>
<laughs> 늦었긴 했는데 방금도 나는 아카로.
하나, 둘, 셋.
스코어 감독님.
나이스.
정답. 하나, 둘, 셋.
피오.
피오. 알지. 유튜브 보는데. <laughs> 김치요.
아.
김치 빼 나중에.
알았어.
어.
나이도 뭐 적당히 조절하시죠, 뭐. 네.
하나, 둘, 셋. 땡!
아, 나 왜 인싸형밖에 기억이 안 나.
어, 그러니까 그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났어.
<laughs>
아이디 뭐죠? 아, 데니 형 맞아.
아, 데니 형.
데니 형.
이거 김, 김치 빼자.
아, 김치 맛있을 것 같은데?
마지막 문제 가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아, 안 보여요. 아, 진짜 안 보여요. 어, 어차피 몰라. <laughs>
누구세요?
재홍님은 아셔야 될 것 같은데.
연예인 디케이님이에요?
네.
어, 나는 그게 그분이 여기 나올 줄 몰랐지. 나 그래서 아니 아니 젠지에 이런 사람, 난 젠지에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젠지에 이런 사람이 있나? 못 뺄 거야.
오징어 먹물 다시 빼.
<laughs> 어, 지금 아 그래도 뭐 아까보다는 하나 늘었어.
아, 예.
소떡 소떡 늘었어.
형 먹어, 빨리. 배고프다며.
어.
술도 먹으면 안 돼요?
좀 근데 요즘 안 먹어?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?
혼자 살면서 잘 안 먹긴 해. 너 여기 있으면서 좀 어때? 뭔가 선수일 때의 다이너스티랑 감독일 때의 다이너스티가 뭐가 좀 다른 것 같은지?
응. 일단은 선수일 때는 이게 내가 뭔가 이것저것 많이 신경 쓸 게 없었는데 코칭 스태프 이제 그중에서도 감독이 됐잖아. 신경 쓸 게 너무 많아. 그냥 지금 당장 애들 생활하는데 불편한 거?
예를 들어서.
그런 것도 다 고쳐주고 있긴 한데 그런 것들도 다 고쳐야 되고 환경을 만들고 있는 거지. 원래는 내가 요구하는 입장이었는데 아 이거 좀 해주세요. 어, 숙소 너무 추워요. 막 이런 거를 내가 얘기하면은 보일러를 고쳐주신다든지.
음.
근데 이젠 반대야. 내가 애들 불만사항을 다 접수받고 아 내가 어떻게 해줄게 해줄게 이렇게. 근데 거의 다 회사에서 잘 도와주셔서 거의 다 해결했어. 형은 그럼 내가 감독 됐다는 소식 들었을 때 어땠어?
음. 욕해도 돼? <laughs> 여기서 욕해도 돼요? 내 입장에선 좀 아쉬웠지. 그냥 나는 선수를 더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긴 한데 굳이? 그래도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닌데 왜? 근데 그냥 감독 그게 뜨고서 그래도 감독이니까 좀 낫겠다. 근데 그냥 선수했으면 더 좋겠다 이런 느낌? 그러면서 실감 나기도 하고 우리가 벌써 좀 이렇게 됐구나. 나이가 이렇게 그냥 좀 아쉬웠다 정도.
음, 선수를 할 거면 더 할 수 있었어. 근데 작년에 좀 뭔가 많이 힘들었어서 번아웃이 좀 많이 와서 좀 세게 왔어.
음...
그래서 이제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면서 작년부터 좀 원래 준비를 좀 했거든. 이제 전향을 해야겠다 싶어서 퓨전에 있을 때부터 어떻게 보면 약간 멘탈 코치 같은 느낌이었지 그때는. 감독님한테 뭐 인게임적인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했는데 조합 같은 거에서 막상 그렇게 해봤는데 재밌더라고. 경기 때 애들 챙겨주는 것도 그런 것도 재밌고 그러다가 그냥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그냥 은퇴를 결심했지.
감독직 얘기를 제안을 받았을 때 엄청 좋았겠네?
좋진 않았지 처음엔.
뭐 어차피 코치로 전향할 생각이었다며.
싫은 거보다는 어 좀 이르지 않을까? 근데 원래 내가 얘기를 나눈 팀들이 있었는데 한, 한 다섯 팀 정도?
음.
다 코치였어. 서울도 나는 처음에는 코치로 얘기를 한 줄 알았어. 했는데 감독 자리가 어떻게 했냐라고 이제 제의를 해, 해주시더라고.
음.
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거절을 했지. 나도 좀 받아들이기 너무 무거운 자리고, 그리고 거기서 내가 바로 한다고 하는 것도 이상해. <laughs> 그래서 좀 많이 거절을 했어. 처음에는 좀 거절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 이번 시즌도 같이 하시는 두 코치님들이랑 분석가님이랑 선수들이랑 이렇게 좀 얘기를 해봤어. 회사에서 먼저.
음.
근데 다 긍정적인 시그널이 왔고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나를 믿어주고 설득을 하시더라고. 같이 해보자고.
음.
그래서 결정하게 된 것 같아.
그러니까 이번에 멤버 엄청 좋은 것 같아.
어떨 것 같아? 형이 봤을 때 이번 서울 다이너스티?
나는 너가 재작년에 이제 말했듯이 위자드 코치님 엄청 좋다 그랬는데 나는 그때 없었잖아.
음,
그래서 그 부분이 좀 좋게 되는 것 같아. 너가 같이 또 시너지도 나올 것 같고, 그때는 선수였지만 지금은 감독 코치 같이 하니까 뭔가 이번에는 잘할 것 같은 느낌?
음,
멤버도 솔직히 스토커라는 그 사람 엄청 잘하니까 딜러가 어떻게 보면 준영이가 좀 더 부담을 덜어도 되는 느낌? 너무 걔가 부담을 많이 갖고 있었으니까.
그것도 맞지.
음, 그러면서 잘 될 것 같아. 좀 솔직히 멤버가 너무 좋아서. 그리고 좀 오 대오 되는 게 좀 더 좋을 수도? 서울 쪽에?
왜?
스머프가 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,
원래 옛날부터 쇼크 스머프 잘한다고 했잖아.
명환이 잘하지.
어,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
어, 올해 몇 등 정도 할 것 같아?
올해 정규 시즌 일단 일 등 할 것 같고, 음, 왠지 잘할 것 같아.
일 등?
그러면 너는 이제 감독이 아예 된 거잖아. 좀 어떤 감독? 너가 추구하는 방향? 뭐 어떤 감독이 되고 싶은지.
음, 음,
뭐 그냥 마냥 좋은 감독 이렇게 하면은 재미없으니까.
음, 음. 어떻게 보면 매년 시즌 도중에 약간 선수가 약간 뭐 트레이드가 된다든지 팀을 떠나게 되는 경우가 있었잖아.
거의 매년 있었지.
음, 애들이 신경 쓰이는 부분 그런 거 다 없이 오로지 그냥 게임만 즐겁게 할 수 있게 좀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할 거고, 그리고 난 이제 선수 생활을 좀 오래 했잖아.
음,
좋은 코치 감독님들 당연히 내가 많이 만나봤지만 그 분들한테도 단점은 있었단 말이야. 그런 실수들을 반복을 안 하려고 해. 어? 이렇게 해주니까 정말 편한데? 어, 이렇게 하니까 좀 불편한데? 약간 그런 거 있잖아.
음, 그치. 많이 보고 보지.
그런 걸 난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애들이 좀 편하게 경기에 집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감독이 되고 싶어.
배우지.
그래서 좀 애들하고도 워낙 좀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
그치. 그래서 애들이 너 감독으로 계속 설득했겠지.
목표는 당연히 좋은 성적을 내는 거지.
좋은 성적 낼 것 같아, 진짜 솔직히.
음. 솔직히 좋은 분위기로 재밌게 하면은 나는 좋은 성적은 따라온다고 생각해.
좀 더 편하게.
형은 어떨 것 같아? 내가 어떤 감독이 될 것 같아?
솔직히 너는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애들을 무작정 잘해주지는 않을 것 같고, 그러니까 내 말은 이유가 무조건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무조건 우쭈쭈 한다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어.
그치? 그치, 그 내 스타일 아니까 형은.
그래서 감독직을 잘할 것 같아. 솔직히 코치 해야 한다고 했을 때도 잘할 것 같다고 보긴 했어. 근데 감독은 어떻게 보면 더 그런 게 무게가 필요하잖아. 근데 그거에 있어서 이제 애들한테 설명을 잘해줄 것 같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애들도 뭔가 불만을 안 가지고 할 것 같아. 왜냐면은 나도 많이 봐왔지만 스무 살 때부터 그게 딱 설명이 필요하거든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. 그리고 애들끼리도 친하게 잘 지낼 것 같고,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젊은 감독이잖아. <laughs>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고 형 같은 감독 이런 느낌? 그게 더 편할 것 같기도 하고, 선수들하고.
그치. 선수들 때나 이제 맏형이었지. 이제 애기야.
<laughs> 그치?
아니, 삼십도 안 됐어.
감독의 선수 <laughs> 서른 살 초반만 해도 애기가 감독이긴 하네.
아, 난 내년에도 스물아홉이야.
아, 혹시 삼? 아, 죄송합니다.
그치, 이제 서른두 살이야. 근데 서른두 살에 감독해도 애기가 감독하는 거긴 해. 감독 자리.
아니, 서른두 살은 좀 달라.
<laughs> 자꾸 나이로.
아, 미안.
아, 질문을 더 이어가고 싶은데 이제 슬슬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라서, 내가 봤을 때는 너가 선수에서 감독으로 된 거니까 감독 자리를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봐.
음.
아까도 말했지만은 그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 부담 가지지 말고 편하게, 너무 편하게는 하면 안 되겠다.
음.
아무튼 좀 편하게 편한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고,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아무튼 오랜만에 봐서 좋았고 서울 다이너스티에 돌아온 거를 환영한다고 해야 되나? 축하합니다. 서울 다이너스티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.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집으로 다시 돌아온 느낌이네.
아, 네. 집밥이 맛있네요, 역시.
뭐 따로 할 말 더 없고, 그러면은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시면 돼요.
어, 이렇게 서울 다이너스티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 감독으로 돌아올 줄은 저도 좀 예상하지 못했지만 많은 걱정과 좀 우려의 목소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불안함도 제가 좋은 성적으로 꼭 보답할 테니까 저희 선수들 좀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서울 다이너스티 감독 토비,
젠지 류제홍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